기억연대 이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이 2박 3일의 일본 방문을 마치고 20일 귀국했다. 한일 외교장관 회담을 하고 기시다 일본 총리를 만났으며 피격으로 사망한 아베 신조 전 총리를 조문했다고 한다. 박진 장관은 스스로를 조선통신사에 비견하며 한일 관계 개선 의지를 강조했고 2015 한일 외교장관 위안부 합의가 양국 간 공식 합의로 존중되어야 하며 합의 정신 실현의 중요성을 수차례 앵무새처럼 반복한 바 있다. 기시다 일본 총리를 만난 자리에서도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를 공식 합의로 존중하며 합의 정신에 따라 해결하기를 기대한다고 했다. 이에 다수의 일본 언론들은 2015 한일 합의 이행 확약 없이 일본 정부는 정상회담을 받기 어렵다며 위안부 합의 사항을 한국이 제대로 실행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게 일본 정부의 입장이라고 밝힌 바 있다. 기시다 총리는 박진 외교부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 위안부 문제와 징용 문제 등 한일 간 현안에 대해 해결을 위해 계속 노력해달라고 요구했다고도 보도했다. 한일 관계 개선의 전제로 2015 한일 합의가 본격적으로 공식적으로 제기된 것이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다. 박근혜 정부 시절 2015 2015년 12월 28일 한일 외교부 장관 기자회견에서 기습적으로 발표된 소위 2015 한일합의는 책임 인정이 빠진 애매모호한 유감 표명, 법적 배상금이 아닌 위로금 10억 엔을 출연해 화해치유재단을 설립하고 이를 대가로 주한 일본 대사관 앞 소녀상 문제 협조, 국제사회에서 비난 비방 자제, 최종적 불가역적 해결을 한국 정부가 약속해준 굴욕적 합의였다. 비공개를 전제로 피해자 관련 단체 설득, 제3국 기림비 문제 해결, 성노예 용어 사용 자제 등 이면 합의까지 담긴 일방적이고 졸속적인 정치적 합의였다. 형식, 절차, 내용 모든 면에서 문제적 합의였다. 이후 일본 외교부 공식 문건에서 성노예, 강제동원 등 용어는 사라졌으며 역사교과서에서 일본군의 관여를 암시하는 종군이라는 용어마저 각의 결정을 통해 삭제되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유엔에서 제기하는 것조차 2015 합의 정신 위반이라 어깃장 놓고 피해자들이 제기한 일본국 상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승소하자 이를 국제법 위반이라 맹비난했다. 독일 베를린 소녀상은 물론 전 세계 시민들의 힘으로 설치되었거나 추진 중인 소녀상의 철거와 설치 방해도 노골적으로 자행되어 왔다.
일본군 위안부 선을 구걸하고 있다. 도대체 윤석열 정부에게 있어 2015 한일합의는 무엇인가? 2015 한일합의의 어떤 부분을 되살리고 무엇을 계승해야겠다는 것인가? 주고받기식 정치적 합의라고 판단한 대한민국 사법부의 원칙을, 결정을 무시하겠다는 의미인가? 피해자 중심의 원칙, 진실, 정의, 배상의 원칙을 저버렸다고 지적한 유엔 공관들을 무시하고 화해치유재단을 되살려내겠다는 것인가? 일본 정부의 소녀상 철거와 설치 방해에 적극 협조하겠다는 것인가? 역사를 부정하거나 왜곡하는 일본 정부에 동의하거나 침묵하겠다는 것인가? 국내 극우 역사 부정론자와 야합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기억하고 기념하려는 수많은 정의로운 시민사회를 탄압하겠다는 것인가? 가해국의 입장에 서서 자국 국민을 탄압하고 가해자들의 면죄부를 주면서 피해자들의 입을 막으려던 박근혜 정부의 과오를 또 반복하겠다는 것인가? 윤석열 정부에 요구한다. 한국 정부는 굴종적 자세를 버리고 자주적이고 당당한 자세로 대일 외교에 임하라.